수축 긴장 가지고 있고요. 몇 개 했다고 지금 벌써 힘들어요?
부들부들 떨려요.
아까 뭐 <laughs> 2파운드 덤벨 가지고 전혀 안 힘들어 할 거라고 이걸 왜 이렇게 작은 걸 가져왔냐고 했잖아요. 자, 안녕하십니까, 핏분의 이상원 트레이너.
안녕하십니까. 핏분의 상큼이입니다.
자, 오늘은 여성분들이 고민 중 하나인 팔뚝살 빼는 운동을 한번 배워볼 건데, 팔뚝살 빼는 운동, 지금 이 알려주는 두 가지 운동을 가지고 반복을 많이 한다고 해서 절대 팔뚝살이 빠지진 않아요. 팔뚝살이 빠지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과 유산소 운동 그리고 식단이 같이 병행이 돼야지만 슬림하고 탄력 있는 팔을 만들어줄 수 있지, 이 운동은 그 탄력 있는 팔을 만들어주기 위한 베이스가 되는 거지 살이 빠지지는 않습니다. 재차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덤벨을 가지고 이용해서 두 가지 운동을 한번 배워볼 건데, 집에 덤벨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생수병 500ml짜리에 생수를 꽉 채워서 두 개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큰 거 1리터나 1.5리터 정도의 페트병을 준비해서 물을 가득 채운 다음에 중량을 조금씩 조절하시면 돼요.
꽉 채워서 1.5리터.
자, 오늘 덤벨 가지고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준비물 짠!
자, 준비물은 저희 같은 경우에 2파운드의 덤벨 가지고 일단은 먼저 시작해 볼 건데, 첫 번째로 할 동작은 덤벨 kickback이라는 동작이에요. 자, 덤벨 kickback이라는 동작은 상완 삼두근 중에서도 상부, 이 위쪽 부분과 바깥쪽 이 외측에 있는 근육을 타겟으로 잡고 할 건데, 자, 일단은 먼저 저를 바라보고 자신의 골반 넓이만큼만 다리 넓이 벌려주시면 되고요.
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그대로 골반 엉덩이 뒤로 살짝 빼면서 살짝만 상체 숙여 보겠습니다. 자, 허리는 대신 펴주셔야 돼요. 허리 펴세요. 네, 조금만 더 숙여볼까요? 무릎 살짝 굽히고요. 네, 됐습니다. 허리 펴고 가슴 펴주세요. 자, 이 동작 할 때도 준비 자세에서 가슴이 움츠러들고 허리가 굽어지는 게 아니라 허리를 펴고 가슴을 편 상태 유지해주세요. 그렇죠. 자, 지금 이게 준비가 됐으면 팔꿈치를 내 옆구리 쪽에 붙여보겠습니다. 조금 더 올려볼게요. 네. 자, 그 상태에서 어깨에서부터 팔꿈치가 수평이 될 수 있도록 조금 더 끌어올려 볼게요. 더 팔꿈치를 더 올려볼게요. 자, 여기까지 올릴 겁니다. 상체 조금만 더 숙여주시고요. 자, 이게 이제 준비 자세가 끝났는데, 어깨에서부터 팔꿈치가 수평이 되고 팔꿈치에서부터 손목까지는 수직으로 떨어질 수 있게끔 90도 각도 만들어 놓고 이제 시작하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그대로 잡고 있는 덤벨을 뒤로 쭉 뻗어볼게요. 자, 뻗을 때 양쪽 같이 뻗어야죠. 한쪽 팔만 하지 말고. 안 보인다고 해서. 자, 다시 천천히 내리고, 내릴 때는 팔꿈치가 흔들리지 않게끔 다시 고정시켜 놓고 천천히 내려볼게요. 팔꿈치 고정시켜 놓고 굽히. 조금 더 가야죠. 그렇죠. 여기까지예요. 자, 다시 계속해서 반복해 볼게요. 그대로 팔 쭉 뻗으세요. 팔꿈치. 그렇죠. 팔꿈치를 완전히 뻗어줘야지만 이 삼두근 중에서도 이 위쪽에 있는 상완 삼두근의 힘이 꽉 들어갑니다. 올라가서 항상 1초에서 2초 정도 수축. 긴장 가지고 있고요. 몇 개 했다고 지금 벌써 힘들어요.
부들부들 떨려요.
아까 뭐 <laughs> 2파운드 덤벨 가지고 뭐 전혀 안 힘들어 할 거라고 이걸 왜 이렇게 작은 걸 가져왔냐고 했잖아요. 자, 다시 천천히 내리고, 자, 지금 벌써 보면 어깨 움츠러들었어요. 그렇죠. 가슴 펴고 허리 펴주세요. 네, 다시 딱 10개만 해볼게요. 지금부터.
하나.
아니, 천천히. 쭉 뻗어주세요.
슬로우 걸어주세요.
네, 쭉 뻗어주세요.
하나, 둘,
자, 어깨 고정, 팔꿈치 고정. 더 뻗어보세요. 쭉, 쭉. 그렇죠. 자, 지금 동작에서, 자, 준비 자세 취해보세요. 자, 지금 동작에서 어깨에서부터 팔꿈치를 수평으로 만들어 놓고 했는데, 여기서 조금 더 이제 긴장값을 내가 더 많이 주고 싶다. 그러면 손을 올렸을 때 어깨선, 팔꿈치 선보다 조금 더 끌어올리면 돼요. 그럼 훨씬 더 긴장값이 훨씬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단, 자, 내려주시고요. <laughs> 단 어깨가 앞쪽으로 쏠리면서 내 몸통 선상에서 어깨가 벗어나 버리면 어깨에 부담이 가면서 어깨에 부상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깨는 안정적으로 고정시켜 놓고 어깨가 흔들리지 않게끔, 그렇죠. 어깨 흔들리지 않게끔 쭉 뻗어주세요.
이거 완전 로봇인데.
그렇죠. 팔꿈치 고정되고.
찡, 찡.
지금 이렇게 해서 일단은 첫 번째 동작 한번 배워봤고, 자, 이제 두 번째 동작 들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동작은 one arm overhead tricep extension이라고, 이름은 굉장히 긴데 동작은 간단해요.
원암, 오버헤드.
네, one arm. 그렇죠. One arm 한 팔 가지고 오버헤드, 머리 위에서 tricep 삼두를 익스텐션 시킨다, 편다, 이런 뜻인데, 자, 그렇죠. 이 동작이 이제 두 번째로 오늘 배울 동작이에요. 자, 준비 자세 한번 취해보겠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골반 넓이. 자, 팔은 완전히 쭉 뻗어주세요. 쪼요 하듯이, 네, 귀 옆에 딱 붙여주고요. 자, 그때 손바닥은 정면을 바라보게끔, 네, 손바닥 위치 그대로 고정. 자, 지금 이 동작 할 때도 마찬가지로 팔꿈치는 고정돼 있어야 돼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자, 귀 옆에 딱 붙여줄게요. 네, 됐습니다. 머리를 갖다 붙이지 말고 팔을 머리 옆에 갖다 붙여줘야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그대로 팔꿈치 굽히면서 머리 뒤로 천천히 넘겨볼게요. 그렇죠. 쭉 넘기세요. 쭉 넘겨서 충분히 상한 삼두근 쪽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면 다시 한번 쭉 위로 뻗어주세요. 자,
근데 그럼 손바닥이 이렇게 돌아가도 돼요? 이렇게 안 되잖아요.
내려갔을 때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가면 되고, 올라왔을 때도 그렇죠.
아,
다시 정면으로 바라보게끔 잡아주면 돼요. 자, 왼손 같은 경우에는 오른팔이 흔들리지 않게끔, 자, 주고 왼쪽 팔로 오른팔을 가볍게 잡아주세요. 지지해주는 역할만 해주고 그 상태에서 쭉 뻗어주세요. 네, 이 동작을 할 때 특히나 팔이나 어깨가 흔들려 버리면 계속해서 내가 긴장을 주고 싶은 이 상한 삼두근의 자극점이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팔은 계속해서 고정해주는 역할로 왼손 꽉 잡아주세요.
오. 아, 네.
네?
충분한 것 같아요.
아니요, <laughs> 아직 덜 했어요. 몇 개 더 해야 돼요. 설명할 게 많아요 아직. 자, 다시 준비 자세 잡고, 자, 계속 해볼게요. 할 때 지금 과도하게 이렇게 허리가 꺾여버릴 수 있거든요. 중량을 들고 머리 뒤로 넘기기 때문에.
음.
그래서 허리가 꺾이지 않게끔 배임 주세요. 네, 배임 딱 주고 천천히 넘길 건데 팔꿈치가 또 앞으로 와서도 안 돼요. 팔꿈치는 항상 그렇죠. 귀 옆에 고정시켜 놓고 천천히 내렸다가 올릴 때는 위로 쭉 뻗는다 생각해주세요. 그렇죠. 자, 지금처럼 움츠러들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가슴 펴시고요. 허리 펴고. 네, 반복. 자, 요거 할 때 손목에 부담 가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중량을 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손을 잡을 때도 손목이 이렇게 꺾인다거나 내려갈 때 반대로 이렇게 꺾인 상태에서 하는 게 아니라 손목은 항상 네, 딱 일자로 만들어 놓고.
음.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것보단 손목에 힘 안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엎드리는 동작 같은 경우에는 소영 씨가 체중이 손목에 실리는 거라서 체중이 많이 나가는 분들일수록 손목에 부담이 많이 가는 거고, 지금처럼 <laughs> 해봤자 0.9kg예요.
아,
0.9kg가 손목에 부담이 갈 리는 잘 없겠죠.
없네요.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 했던 동작과 두 번째 덤벨 kickback one arm overhead tricep extension 동작을 시범 보이고 주의해야 될 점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덤벨 kickback부터 제가 먼저 시범 보여드릴게요. 자, 발은 내 골반 넓이만큼 11자 위치시켜주고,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 골반 뒤로 살짝 빼고 허리 숙여지지 않게끔 가슴 펴고 허리 펴겠습니다.
숙이시고요. 어, 그래.
자, 준비 자세 취해졌으면 팔꿈치는 내 옆구리 쪽에 그대로 붙여줄게요.
<laughs>
지금 옆에서 보면 어깨선과 팔꿈치 수평됐고, 그 다음에 손목 수직 만들어졌어요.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쭉 뻗으면 돼요. 천천히 내리고 쭉.
부들부들부들 떨리시네.
그만큼 지금 힘을 많이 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다시 쭉 뻗어주고 천천히 내리고.
자, 여기서 제가 설명을 안 드린 게 상체의 각도. 상체의 각도가 세워지면 세워질수록 편해지겠죠. 뻗을 수 있는 각도가 많이 안 올라가니까.
네. 네.
네. 근데 상체가 숙여지면 숙여질수록 훨씬 더 멀리 보내야 되고 높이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상완 삼두근 중에서도 상부 그리고 긴장값이 훨씬 더 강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도에 따라서 강도를 조금씩 본인에 맞게끔 조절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어깨 동작을 취할 때 많이 끌어올린다고 해서 자극이 많이 오긴 하지만 많이 끌어올리면서 어깨가 앞쪽으로 쏠리면서 어깨에 부담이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어깨 같은 경우에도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동작 뭐라고 했죠?
Over one arm overhead raise.
또 틀렸어요. 자, <laughs> 반 맞췄어요.
아, <laughs>
반. One arm overhead tricep extension.
overhead
자, 그렇게 해서 자, 그 동작 이제 보여드릴 건데 마찬가지로 발 넓이는 11자, 골반 넓이만큼만 벌려주시면 되고, 자, 팔은 조요 하듯이 팔 위로 쭉 뻗어줄게요. 자, 뻗고 손바닥은 앞쪽, 네, 정면 바라보게끔 위치시켜 주시면 돼요.
앞으로.
자, 옆에서 잘 따라하세요.
네.
자, 왼손 가지고는 반대쪽 팔 잡고 고정시켜주는 역할. 자, 팔은 귀에서 떨어지지 않게끔 최대한 가까이 붙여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머리 뒤로 넘겨볼게요. 최대한 넘기다 보면 이쪽 쭉 늘어난 느낌 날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쭉 뻗어주고요. 다시 천천히 밑으로 쭉 끌어내렸다가 다시 위로 쭉 뻗어주면 돼요. 자, 이 동작을 할 때도 내려가면서 팔꿈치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빠진다거나 내리면서 팔꿈치가 흔들리거나 승모근이 이렇게 긴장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승모근 긴장하지 말고 팔꿈치 고정시켜주는 역할 제대로 해주는 상태에서 동작을 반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두 가지 동작을 통해서 여성분들 팔뚝살 빼는 데 도움되는 운동을 배워봤습니다. 자, 이 운동을 한다고 해서 팔뚝살이 빠질까요? 안 빠질까요?
빠진다고 트레이너님이 말씀해줬으니까 다 책임지시는 걸로.
예?
<laughs> 네.
제가요? 자, <laughs> 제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요?
이것만 하면은 무조건 빠진다고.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이 홀짝이 다 없어진다고 이거.
자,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이 운동을 통해서 팔뚝살이 빠지진 않으나 슬림한 팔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고, 팔뚝살을 빼기 위해서는 이제 유산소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 그리고 꾸준한 운동을 병행을 해주셔야지만 원하는 슬림한 팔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재차 강조하는 거예요. 이 운동만 한다고 해서 절대 팔살 빠지지 않는다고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뭘 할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핏분의 이상원 트레이너였습니다.
저는 상큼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